이름, 한문 뜻,
김진욱. 나아갈진 아침의 옥.
생년월일, 혈액형, 별명,
02년 7월 5일. A형. 돌. 세웅이 형 항상 저보고 돌이라 부르더라고요. 초등학교 때 있어서 변호사. 친구들 대신해서 얘기 많이 한다 그래가지고. 제가 말이 좀 많았거든요, 어릴 때는. 야, 변호사 조용히 좀 하라고 그랬어요.
MBTI,
INTJ. 저는 약간 바뀌어요. I는 무조건 I인데 다 중간이에요. 그래서 형들이 E로 좀 바꾸라 그랬어요. 배영수 코치님도 저한테 그 얘기했었어요. 좀 까불랑해서 되니까 좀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어요.
기준에 제일 형이 있어요.
뭐 현이 형?
취미,
자기. 저는 아무도 안 깨우면 계속 잘 수 있어요. 한 뭐 15시간 넘게 잔 적도 있죠.
잠잘 때 꿈꾸나요?
좀 자주 꿔요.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제일 많이 꾸는 꿈이 아파트가 만약에 11층짜리 아파트인데 엘리베이터는 11층을 넘어서 15층을 가고 있었어요. 근데 그러고 나서 키가 좀 큰 것 같아요. 그런 거를 꾸고 나서.
오늘의 TMI,
오늘 점심에 돈가스를 먹었다.
좌우명,
후회 없이 하자. 내가 최고다.
야구 외에 좋아하는 운동,
근데 어릴 때는 좀 다양한 운동 많이 했었거든요. 축구도 많이 하고 태권도 이런 거, 수영도 했었죠.
좋아하는 스포츠 스타,
르브론 제임스. 농구도 좋아하는데 남자가 봐도 멋있어요.
가장 최근에 구매한 물건,
흰 반팔티.
지금 갖고 싶은 것 세 가지.
신발 하나랑 그리고 뭐 없는데 진짜 없어요.
무력이 좀 없나요?
신발 이런 거 좀 무력 있고 다른 건 무력 잘 없어요.
가장 좋아하는 요일,
월요일 쉬는 날
부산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,
해운대. 뭐 다른 것도 있는데 해운대가 좀 조용하고 저는 좀 조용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서.
딱 하루 원하는 직업으로 살 수 있다면?
배우?
우와, 진짜요?
네, 전 연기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. 그냥 딱 하루니까. 영화 독전 보셨어요? 느와르 이런 장르?
거기서 어떤 역할?
범인 잡는 형사? 이런 것도 해보고 싶고 약간 깡패 이런 것도 해보고 싶고.
이상형,
어떻게 보면 직업이 야구선수고 떨어지는 시간이 많잖아요. 그런 걸 이해해주고 근데 좀 마음이 잘 통하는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.
이성에게 어필할
따뜻한 마음 이런 거.
최근 즐겨 듣는 노래,
아이콘 노래 좋아하고요. 팝송도 좋아해요. 특정 가수를 좋아하기보다 그냥 그 노래가 좋으면 계속 듣는 것 같아요.
가장 최근에 들었던 칭찬,
뭐 잘했다, 고생했다 이런 거. 라커룸을 건수 형이 옆에 거의 쓰고 있는데 건수 형이 항상 저한테 칭찬을 많이 해줘가지고 승민 선배님이나 뭐 자신감 생겼다 뭐 이런 거.
로또 1등에 당첨된다면
투자, 주식 투자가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아니에요. 주변 얘기 들어보면 나중에 조금 더 뭐 은퇴하고 나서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.
그 나만의 에너지 충전 방법.
취미랑 똑같아요. 자기랑 맛있는 거 먹기.
네, 평소에 좀 잘 차려 드세요?
처음에 혼자 살 때는 좀 할만했는데 좀 또 귀찮더라고요. 뭐 맨날 시켜 먹진 않은 것 같아요. 엄마 집에 왔다 갔다 할 때가 좀 있으니까.
할 수 있는 요리가 있을까요?
뭐 해본 요리는 많죠. 한식 중에. 근데 어렸을 때부터 그런 요리에 관한 관심이 좀 있어가지고 엄마 옆에서 맨날 따라다녔거든요. 그래서 해본 건 많아요. 맛있는 건 잘 모르겠어요. 김치찌개도 해봤고 된장찌개도 해봤고 계란말이, 뭐 닭볶음탕 이런 것도 해본 것 같은데 예, 유튜브 보고 다 해봤어요. 근데 별로 맛없었어요. 기대 이하였어요.
사직구장에서 가장 좋아하는 자리.
마운드.
요즘 가장 많이 하는 말은?
뭐 고생하셨습니다 이런 거. 안녕하십니까. 인사말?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.
즐겨 쓰는 어플.
유튜브 게임을 잘하니까 유튜브 영상, 예능 영상 이런 거 보는 거 좋아해가지고.
즐겨보는 채널.
감스트 채널 먹는 거 챌린지 하는 거 있거든요. 그거 진짜 재밌어요. 매운 거 몇 단계 챌린지란 거.
혹시 자티비에서 가장 재밌게 봤던 영상.
그 배영수 코치님 거 조회수 제일 많이 나온 거. 그 상황에 제가 있었기 때문에 재밌더라고요.
물에 빠지면 누구 먼저 구할 건지 나승엽과 손성빈.
네. 아하. 둘 다 안 구하면 안 돼요? 제 볼을 받아줘야 하기 때문에 성빈님이 구하겠지만 사실 성빈 혼자 나올 수 있어요. 승엽이는 힘이 없어서 혼자 못 나오고 성빈이는 어떻게 나와요. 그래서 승엽이를 고르겠습니다.
물에 빠지면 또 누구 구할 건지. 배영수 코치, 김현욱 코치.
저도 빠질게요. 그냥 같이 셋이 으쌰으쌰해서 같이 나오면 되죠.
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응원가.
민성이 것도 괜찮고 뭐 선배님들 거는 원래 좋고,
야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.
아빠가 어떻게 보면 부산에서 태어나시고 자랐기 때문에 롯데 자이언츠 팬이셨는데 이제 야구도 보다 보니까 마냥 재밌어 하다가 어릴 때 동네 야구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. 그런 것도 하고 흥미를 느껴서 그래서 아빠가 한번 해볼래 해서 리틀 이런 데 들어가서 하다가 취미반 이런 거 하다가 이제 제대로 해보자 해가지고 초등학교 가서 이제 시작하게 됐죠. 저도 좋아하고 아빠도 좋아했기 때문에 그렇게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.
루틴.
잠은 8시간에서 9시간. 점심은 과하게 먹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과하게 먹지 않으려고 해요. 그리고 나서 운동장에 와서 웨이트를 하고 본 운동에 들어가기 전에 김현욱 코치님 또 불러가지고 20분 정도 가볍게 운동하고 본 운동하고 전력 분석하다던가 또 시합 중간에 또 코치님 불러가지고 중간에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시합 나가기 전에, 그리고 드라이브 라인 이런 공 던지고 시합 준비를 하고 뭐 시합이 끝나면 치료하고 퇴근하는 것 같아요.
궁금한 게 좀 많으신 편이죠.
그래도 네, 참지 않고 좀 물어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.
김현욱 코치님이랑도 엄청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
네네네. 기술적으로 일단 많은 얘기를 하고 어떻게 하면 일정한 포인트에서 일정한 공을 던질 수 있는지, 네, 그런 밸런스나 뭐 이런 쪽으로 얘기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또 한도 끝도 없거든요. 그런 야구는 정답이 없으니까. 그래서 계속 상대팀 투수를 보고 오면서도 얘기를 하고 저 투수는 왜 좋은지, 어디가 뭘 고치면 더 좋을지 이런 걸 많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.
가장 기억에 남는 팬들의 말이나 댓글?
못하고 있을 때 응원 메시지가 오면 기억이 제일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괜찮다, 할 수 있다, 이런 메시지들 많이 오니까.
혹시 지금 가지고 있는 고민이 있을까요?
지금 올 시즌을 지금 물론 초반이고 아직 많은 경기를 나가지 않았지만 좋은 결과를 어떻게 보면 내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하면 1년 뭐 144게임이 다 끝날 때까지 어떻게 유지를 잘 해서 올 시즌을 한 해를 끝낼 수 있을까?
음,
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까? 그게 제일 첫 번째 고민인 것 같아요.
음,
저는 제가 잘하면 팀이 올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.
음.
마운드 올라갔을 때만큼은 책임감이 조금 있죠. 투수는 다 그럴 것 같아요.
질롱코리아에서
기아 최지민 선수랑 룸메이트를 썼는데 뭐 자전거 타고 뭐 해변까지 갔다 온 거? 그런 거 좀 재밌게 좀 순수하게 논 것 같아요.
5년 후에 내 모습을
지금보다 훨씬 더 단단해 있을 것 같고 훨씬 더 경험이 많을 것 같고 좀 더 자신감이 더 생기지 않았을까.
사직구장에 대한 기억이
네. 그때는 뭐 흙이 검은색이었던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어릴 때 와서 야구도 시작하지 않았을 때 와서 주황 색깔 봉투 막 쓰고 맛있는 거 먹고
팀 내에서 가장 친한 선수,
뭐 현이 형도 그렇고 규난이 형도 그렇고 괌에서부터 계속 같이 친하게 지내는 것 같고 규난이 룸메이트였으니까 또 그때부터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 물어보고
가장 조언을 많이 해주시는 선배님이
승민 선배님이나 지금 원중이 형이나 도움 좀 많이 주는 것 같아요. 제가 뭐 궁금한 거 물어보거나 아니면 뭐 이런 상황에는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뭐 나가기 전에 어떤 걸 체크하고 어떤 생각과 마음가짐으로 나가야 되는지 언제 어디서 나갈지 모르잖아요. 10점 차에 나갈 수도 있고 또 뭐 1점 차 동점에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이 있으니까 이럴 땐 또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그런 것도 많이 물어본 것 같아요. 우찬 선배님이 또 2군에 있을 때나 뭐 괌에 있을 때 정말 많은 도움을 주셨거든요. 중간 투수를 하다가 어떻게 보면 선발 투수로 4년차, 5년차 때부터 하셨기 때문에 그런 경험들을 많이 얘기해 주시니까 그런 건 좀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유강남 선배도 말씀 많이 해주신다고.
네. 다른 것보다 일단 공이 좋으니까 굳이 네가 볼 어렵게 갈 필요 없고 그냥 심플하게 가운데 보고 던져라. 그런 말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모든 포수 형들이 다 그래요. 뭔가 그냥 가운데 보고 세게 던져라. 그 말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타구단 선수 중에 가장 친한 선수가?
그래도 지민이? 최지민? 고등학교 때부터 같이 봐왔으니까
상대했던 타자들 중에 기억 남는 타자.
뭐 황재균 선배님이나 제가 그 승리 투수를 할 수 있었는데 1년차 때 못했었거든요. 그때 홈런을 맞아서 황재균 선배한테 홈런을 맞았거든요.
아, 나에게 볼넷이란?
볼넷이란 항상 꼬리표가 붙긴 하는데 투수를 하다 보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 또 똑같이 거기에 젖어들면 계속 그 공이 생각나고 그걸 안 줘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또 조금 마운드에서 좀 소심해지고 자기의 공을 못 부리기 때문에 볼넷을 줘도 다음 타자를 뭐 병살타를 잡는다던가 그렇게 생각하면 좀 편하기 때문에 편하게, 네, 심플하게 생각합니다.
과정, 결과.
제가 1년차 때 결과라고 했었나요? 과정인 것 같아요. 과정인 것 같습니다. 과정이 바뀌면 결과가 바뀌기 때문에
오! <laughs> 롯데 자이언츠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.
팀이 우승할 때 마운드 있었으면 좋겠고 항상 나가서 최선을 다하는 게 제 목표고 팀이 항상 많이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 그게 제 목표인 것 같아요.
나에게 롯데 자이언츠란?
집 같은 곳?
팬분들께 한마디.
지금 상승세에 있기도 하고 성적이 잘 나지만 언제 또 안 좋은 시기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이겨내려고 많은 힘을 쓸 거고 또 좋은 성적을 내려고 또 많이 운동할 거고 하니까 좀 많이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끝! 근데 왜 퇴근길을 안 해요? 수훈 선수밖에 안 해요.
약간 좀 더 다양한 콘텐츠를 위해서 하는 거죠. 팬들이랑 소통을 좀 하면 좋겠다. 유의미한 질문을 좀 받자. 이런 의미. 출근길 하니까
출근길? 안 하잖아요. 한 번밖에 안 했는데 나올 때까지.
두 번 했는데 한 번에 네, 아니 너무 빨리 오시더라고요.
안 했구나 내가. 저도 원래 1시 전에 오면 뭐 야구장에서 자냐 이런 소리 들었거든요. 근데 1시 전에 오면 이미 한 열대 명 와 계시더라고요.
제가 그래서 빨리 온다고 12시 반에 오거든요. 했는데 너무 빨리 와가지고 근데 그게 딱 다 편집을 하고 나니까 등장곡이 대거 바뀌었어 또. 아, 이거 안 되겠다.